두쫀쿠 먹어봤나? 두쫀쿠. 니 뭔데? 악, 악. 얼마 남지 않아. 악, 악. 손 거지처럼 되고 구천 원? 니 뭔데?
약간 혐오스러운데?
니 뭔데? 구천 원? 물티슈로 왜 닦아? 그래서 앞으로 유행할 간식에 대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코카인? 내 예상해볼게. 두쫀쿠가 코코아 가루 쓰거든. 야, 코코아, 카다이프, 인절미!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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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리는데?
마지막 정답. 마지막에 맞췄습니다.
인절미가 오케이. 이거 인스타.
코딱지 카라멜 인절미입니다. 코딱지 카라멜 인절미, 코카인, 코코카인.
응? 와, 이거 생성한 거 잘 나온다. 이거 만들어 놓은 거라고? <laughs> 아니 뭐 말을 해라 말을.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와, 이게 나온다고?
그, 이건 내가 다 주문한 거지.
그러니까 잘한다.
내가 만든 거지. 이 부분 좀 억울하지 않나?
네.
에이아이 썼을 때. 내가 몇 번 막 해서 한 두 시간 노력해서 만들었어. 네. 보여줬어. 우와, 재미나이 짱. 내 두 시간의 노력은, 내 두 시간의 노력은. 그래서 계속 하자면 어린 시절 깊숙한 추억은 사실 코딱지 한 번쯤은 먹어봤다.
음, 인정한다.
어, 그거는 그게 더럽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어, 어, 후벼서 먹는 행위의 기억이 저 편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추억해보자 해서 코딱지 카라멜 인절미라는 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뭔지 어차피 내 몸에 있는 건데. 어. 음.
두바이 그 카다이프 섞듯이 카라멜을 녹여.
음.
거기다가 인절미 가루랑 인절미 떡을 뿌려.
음.
섞어. 그 다음에 통에 담아. 요거를 파야, 파갖고 끄집어내야 아까 말했던 플레이, 아까 말했던 그 경험을 해서 쪽 먹는 거지.
오. 요거는 조금 이제 그래도 인스타그램 올리면 재밌겠다. 이게 그러면은 화장품도 다 쓰면 이렇게 막 긁어서 하잖아.
어.
이거 다 먹어갈 때 좀 이렇게 코를 빨아.
그 기능 있습니다. 자, 이제 옷 다 먹은 것 같다 하면은 두 손으로 요 코를 잡고 흥! <laughs> 마지막까지 깨끗하게 다 드실 수 있는 이 코가 스마트 코라 가지고 컨디션 좋은 날은 파보면은 막 왕거의.
어. 아. 이거 혹시 기후의 영향 받나?
그치?
추우면 약간 너무, 너무 텍스처가 좀 딱딱해지고, 더우면 약간 이렇게 주룩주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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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마트 코라서 미세먼지 많을 때 양 많고, 오늘 쾌청하고 미세먼지 그거 하다 파보면은 별로 없고.
아, 스코스코? 아. 아. 이, 이런 기능이 있으면 한 통 얼마인데, 그러면?
한 통 구천 원 경면승부 <laughs>
야, 이 기능이 있는데 구천 원? 사먹지.
가능합니다.
어. 콩이 재밌어서라도 살 것 같다.
어, 근데 통은 반납해 주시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애들이 맛있다고 막 초코 뭐 누텔라 숟가락으로 퍼먹고 소아당뇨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하루량이 딱 정해져 있다.
되잖아. 어. 좋나? 아. 아.
우리도 코딱지 하루에 뭐 많이 파봤자 얼마 안 나오잖아요.
그럼 이게 그러면은 그 키즈 락이 있나?
<laughs> 키즈락이 있지. 애기가 자꾸 먹는다 하면은 아까 코 풀 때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맥주 알죠, 맥주. 코를 비틀어버리는 거지.
그 위에.
이거는 바로 다음에 유행할 건 아니고 한 이, 삼 년 후에 기술이 발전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이런 간식.
근데 이게 너무 좋은데 코카인밖에 없나? 너무 애들한테 유해하잖아.
그렇네요.
애들한테 코카인 코카인 하면 이게 아니 애, 애들 건데.
인스타에 코카인 추면서 코카인 간식 먹기 챌린지. 난 그것까지 다 생각을 했지.
아,
아니, 마약 옥수수 애기들 안 먹나요?
마약 베개. 어.
뽕따! 뽕따! 나 어릴 때 먹었는데.
뽕 따. 그는 뽕 따서 뽕 따야 뽕.
아, 그 뽕이 그 뽕이 아닌가 봐.
어?
다음은 튀비빔밥입니다.
튀비빔밥.
이거는 K-푸드를 간식화한 K 전통 간식 튀밥 아시죠?
튀밥 알지?
튀밥에 요과정처럼 초코 시럽, 과자, 아이스크림, 잼 해가지고 비빔밥처럼 비벼가지고 떠먹는 튀비빔밥.
어.
음.
방금 조금 찡그린 것 같은데.
텍스처가 상상이 돼서 약간
완전 바삭, 달콤, 부드러움 갖가지가 들어갔죠. 근데 이거는 한국 타겟이 아닙니다.
어.
죄송하지만 먹고 싶어도 못 먹습니다.
이게 엘라가 찡그린 이유가 튀밥 베이스에 아이스크림 얹어서 그렇지 반대로 해야 된다 이거는. 아이스크림에 토핑이 튀밥, 튀밥 돼야 된다.
아, 어, 어, 그쵸.
그러면 좀 안 찡그러지잖아. 어.
원래 조금 찡그리는 그, 어, 찡그리, 찡그리 사이다.
좀 찡그린 상인가?
이제 토핑은 자기가 직접 고를 수 있고.
약간 그 식감이 그 쿠키 반죽 느낌일 것 같아요.
전혀요.
어, 근데 외국에서, 근데 외국에서 쿠키 반죽을 그냥 먹어요.
드셔보셨어요?
갑자기.
유행이구나.
<laughs>
아, 진짜.
드셔보셨군요. 사실 이거는 메롱바라고, 메롱바 이슈가 됐습니다.
어.
이거 지금 중국에서 되게 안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이슈가 돼가지고 부모들이 되게 이런 거 못 사먹게 하는데, 미생 보셨죠?
맞다.
되는 사업인데 한번 이슈 있었다고 안 할 겁니까?
아.
메롱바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안 먹을 겁니까? 메롱바 지금 아이들이 좋아하지만 지금 나 혼자 산다, 일 인 가구, 스킨십이 고픈 일 인 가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어. 아.
그 다음에 이 메롱바의 특징은 촉감이 이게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 먹다 보면 젤리야. 먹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눈을 감게 되고. 그래서 성인용은 키스바. 딸기 맛으로 해서 딱 그 달콤한 키스, 짜릿한 키스를 느낄 수 있는 키스바로 한번 간식을 하면은 대유행이 한번 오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간식, 공기와 한번 섞어봤습니다.
음.
공기도 간식이 될 수 있다. 흡연, 연기잖아요.
연기잖아.
근데 하면은 이 니코틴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니코틴과 안 좋은 걸 빼고 인식을 바꿔가지고 좋은 성분 넣고 비타민 넣고, 실제 비타민 담배도 있단 말이야.
음.
사실 우리가 어린 놈의 새끼가 담배 핀 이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담배에 안 좋은 그게 있는데, 시대가 지나면서 연초 담배는 사라지고 이게 간식처럼 되지 않을까. 공기도 간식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잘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이거 코에 붙일 수 있나? 하루 종일 간식 먹는 거잖아, 그러면.
오.
오. <laughs>
니는 내 거 할 때 찡그리면서 리치 거 할 때는 오 하고. 그 다음
와, 동탄 시리즈.
동탄 시리즈?
동탄시의 그 느낌도 좀 있나?
아, 없습니다.
이름만 동탄.
동치미?
오.
정답.
어, 진짜요?
동카콜라, 동카리스웨트, 동토레이.
아.
우리 한국 사람들 동치미 국물 왜 반찬으로만 소비하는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동치미. 어.
하지만 흑백요리사에서 선재 스님께서 김치 주스를 만들어 왔단 말이야.
아.
음, 맞아요.
자기 아플 때 그거 먹고 기운 차렸다고.
아.
사실 목마를 때 동치미 국물 벌컥벌컥 마시면은 음료수 마신 것처럼 힘이 난단 말이지.
지금은 보일러가 있으니까 괜찮아. 옛날에 그 가스 먹으면은 동치미 국물 딱 한 번 먹으면 끝.
가스
어,
바로 났고, 그 응답하라 응팔에도 나오잖아.
그래.
덕선이 가스 마셔가지고 자기 혼자
아,
동치미
기어 나와가지고 동치미 국물 마시고.
아.
근데 콤달콤한 동치미 국물과 음료수와 콜라보레이션.
아. 이거 파워에이드 아이가?
아닙니다. 특별히 색을 조금 넣어달라고 저희가 부탁을 했고요. <laughs> 그래서 그 절묘한 맛을 딱 잡으면은 한국인의 입맛을 잡을 수가 있다.
어. 어.
한국인의 입맛을 잡으면 뭐다? 그 다음 세계인의 입맛 다 잡을 수 있는 동탄 시리즈, 동치미를 탄 음료수 시리즈.
음. 어. 나는
어.
어, 저도 탄산인 줄 알았어요.
탄산의 탄인 줄 알았다. 아.
사실 그 이중의미입니다.
음, 음, 음.
이중의미인데 그 뭐 기발하게 알아차리셨군요. 그래서 동탄 시리즈 이거 유행할 겁니다.
세트. 음.
이천이십팔 년쯤 유행할 겁니다. 애완충 간식 유행 예감. 이거는 발상의 전환.
어.
애완견, 애완묘 다 있잖아요. 근데 애완충, 애완충 있습니까?
아니요.
애완충 있습니까?
없습니다.
애완충 있습니다.
어디?
바로 우리 몸 안에. 기생충. 기생충을 왜 싫어해? 이십사 시간 붙어 다니면은 기생충하고도 친해지자. 이제 기생충이라는 단어 no no. 애완충.
반려충.
반려충, 애완충인 거지. 내 몸 안에 있는 기생충 내한테 큰 피해를 안 준다?
어.
하면은 마음을 열고 조금 친하게 지냅시다.
차라리, 차라리 얘를 훈련을 시켜가지고 내 몸을 돌아다니면서 병을 치료해주는 거야.
어. 어. 일단 제 아이디어 한번 <laughs> 들어보세요.
내 몸에 사는 기생충하고 이제 마음을 열고 친해졌다. 그래서 항상 이십사 시간 같이 붙어 다니니까 얘만을 위한 간식을 주자. 그래서 내가 두쫀쿠 먹는다? 내가 먹는 이 죄책감도 줄일 수가 있고, 기생충 이 싫어하는 미워하는 감정, 그런 것들을 조금 착하게 바꿀 수 있는 이 시대가 원하는 그런 발상의 전환이 아닌가. 이 개념을 인스타에 퍼뜨리는 거지. 홈런볼의 변형으로 파울볼 해가지고 이벤트처럼
어, 괜찮은데? 요새 그거 있잖아. 그 칸초에 이름 적어가지고
어
아,
홈런볼 나온 게 초코 맛이랑 화이트 초코? 밖에 없거든.
초코를 빼삐면 되겠다. 한 봉지에 한 두세 개 정도.
아,
그럼 뭐 인스타그램, 아 씨발 나 파울볼.
어, 아, 아,
시바라를 안 써.
<laughs> 그 걸린 사람들 어디고 롯데 거가 어, 롯데 야구공 하나 주지 뭐. 해태 거가.
해태다.
아 해태, 어 기아 해태.
기아, 기아 타이거즈.
아, 이거는 그 약간 이벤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파울볼.
어, 이건 재밌는데?
초콜릿이 없던가 아니면 아예 생각지도 못한 새콤한 맛이 있던가.
오, 어, 오.
그래서 아예 한두 개 정도는 파울볼 넣어가지고 재미. 그래서 아씨 나 파울볼 걸렸어.
좀 소비자를 우롱하는 거다. 없으면은.
없으면
없고 초코가 있는 게 아니라 초코는 다 있고 그 중에 하나만 카다이프가 들어간 거야.
어
지금 딱 시류에 맞게끔.
그럼 말로 홈런볼 아이가.
그치?
어.
그치. 이거는 홈런볼에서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살만하다, 홈런볼에서.
어.
이건 해야 된다.
그래서 앞으로 유행할 간식
어, 그래. 앞으로 유행간식 이 다음 거 예상해봐야 될 거야, 이거.
이때까지 한 게 그거 아이가.
아. 바로 다음 거.
바로 다음 거?
어.
바로 다음 거는 모르겠다. 끝. 끝.